자, 십칠 번. 이건 어디 쳐야 돼? 어? 얘라, 이건 오른쪽 쳐도 오른쪽으로 흐르고 왼쪽 쳐도 왼쪽으로 흘러. 그래, 안 그래?
Everything 말한 거 다 틀렸어. Every hole.
어. 그래, 안 그래?
그냥 핀 보고 칠게요.
그래, 가운데 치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제 가운데 보고 치고, 어? 안 되면 오른쪽으로 흐르는 거고, 잘못 치면 왼쪽으로 흐르는 거고. 대신 여기서 이제 가장 safe한 데가 the safest, safest place is middle. So try to hit middle. 오, 그렇지. 근데 살짝 밀렸어. 그래, 잘 쳤어. Good shot. 아, 봐봐. 이제 거기서 왼쪽으로 흘러주네. 그러니까 핀 쪽으로 잘 갔네. Good shot. 자, 이번에 원, 투, 쓰리 하지 말고 그냥 한 번에 부드럽게. 오케이. 자, 진짜 이쁘게 잘 쳤다. Great draw. In the middle of the fairway and drawn. Maybe you hit two hundred fifty yard. That's great. Well done. 자, 페어웨이 한 가운데로 잘 와가지고 페어웨이를 넘어서 지금 얼마 남았어? 이십, no, 삼십오? 이백칠십오, 삼십오 쳤으면 이백사십 친 거네. 이건 살짝 아까 흘렀던 거고, 그 흐르니까 살짝 거, 거리가. 얘라, 이건 어떻게? 어? 왼쪽으로 흘러가잖아. 오른쪽으로 보고 오른쪽으로 쳐야지. 오른쪽이 높잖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오른쪽이 높고 핀에 직, 핀으로 직접 공략하려면 어떻게 뿡 띄워서 쳐야 된다고. 살짝 오른쪽 핀 직접 공략하려면 뿡 띄어야 돼. 핀으로 직접 쳐야 돼. 오른쪽 핀 distance. 그렇지. 그게 오른쪽이야. 어. 어? 핀 보고. 아니, 오른쪽 보고 치라는데 왜 핀을 보고 쳐? 띄우라고. 그래도 왼쪽 보내.
왼쪽 본 건데.
핀 앞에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 왜냐, 공이 튀어 지금. 대신에 붕 띄워. 붕 띄워서 거리 잘 맞춰서 부드럽게 쳐야 돼. 안 그러면. 그렇지. 이게 맞다고 해라. 봐봐. 딱 맞고 땅, 땅, 땅 해서 간다고. 이게 맞다고 해라. 왜 그걸 못 믿어? 오른쪽 봐. 오른쪽 보고 띄워서 이것도 핀으로 직접.
그렇지. 이게 맞다고 해라. 그러면 이제 저기서 가 흘러간다고. 아, 이건 unlucky야.
아니, 이게
야, 아니야. 야, 네가 아까 친 거보다 훨씬 나아. 다 그린에 올라갔잖아. 무슨, 아까 저거 뭐야? 저거, 저, 저 다 나가고.
The same same level pot.
어?
Same level pot.
이것도 이쪽, 아빠, 이쪽으로 해. 그지? 어. 그니까, 예일아, 라인, 자, 조금이라도 핀을 네가 나는 이쪽 direction을 칠 거야 하면 그쪽으로 쳐야지. 조금이라도 머릿속에 핀이 남아있으면 흐른단 말이야. 그렇지. 자, 이건 연습볼. 봐봐. 핀을 남겼지? 머릿속에? 연습볼, 퍼팅.
아니, this is my real one.
요 안에 초고가 real one이야. 파 퍼팅. 아니, 뭘 오른쪽으로, 아빠 쪽으로, 아빠 쪽으로 흐르는구만. 살짝만 봐. 가까우니까.